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성함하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이제 아버님, 저 같은 경우는 사주 없이 신점으로 봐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조금 직설적이고 또 혹은 하대를 할 수도 있어요. 이해를 해주시고요. 대답만 바르게 해주세요.
알았습니다.
보겠습니다. 들어소사 천하대신 할머니 지하대신 할머니 말문 나려도 하시고 글문 나려도 하는 주소사. 네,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우리 홍씨 대주님이 구한 자식이야. 귀한 자식이라고.
아, 그래요?
참 귀한 자식이고 비싼 자식. 돈도 많이 들어가고 마음도 많이 들어가고 누구보다 1등이야. 본인이 장남이셨어?
장남인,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 본인 홍씨 내 전체가 무슨 종갓집도 아니고 이게 되게 남자 여자 이런 걸 많이 따지셨던 것 같아.
예. 예, 저 그런 끼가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어휴 불쌍 구한 자식 오셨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솔직한 얘기 좀 고지식해.
네, 맞죠. 그 말도
이게 무슨 종갓집도 아니고 이게 뭐 뼈대가 있고 무슨 뭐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고 뭐 이런 게 굉장히 확실하신 것 같아, 집안이.
저희 집안이요. 남자하고 여자하고 밥도 이렇게 같이 따로 먹고, 예. 여자는 부엌, 남자는 그 안방에서 이렇게 해서, 예, 먹고.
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집안은 대대손손, 예, 학자분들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저 할아버님부터 시작. 저희 아버님도 아직까지 필대를 안 놓으시고 계속 공부하시고, 저는 그런 면에서 좀 모자르지만은 그런 피를 좀 이어받았죠. 그래서 약간 가부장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현실에 안 맞죠.
아니 근데 뭐 그거야 성격인 거고 집안 내력인 거니까 누가 남을 하겠어요. 또 옛날엔 다 그렇게 살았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느껴지는 건 집안에 조금 아프신 분이 있는 것 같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네, 밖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잘 들어와야 되는데 많이 부족한 사람이 지금 집안에 들어와서
누가 아프셔?
지금 자녀가 3명인데 2명이 좀 아파요.
여자 얘기예요.
여자,
딸.
딸만 셋인데 아들 한 명도 못 낳고 그 딸만 셋이 애들 셋만 낳네.
마누라가?
네, 아유, 저 걔를 데려와야 이워야지. 또 이 사람 그저 위에 계신 조상님도 좋아하시고 저 아버님 뭐 할아버님도 좋아하시는데 그 들어오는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되는데 저 보시다시피 멀쩡하잖아요. 근데 저희 집안은 장애인이란 건 없어요. 피가 깨끗해. 근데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요. 세 명이 다 딸인데 그중에 두 명이 진짜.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마누라 탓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조씨네도 무슨 장애인 있다 그래?
제가 직접 대고 물어보진 않았는데요. 저한테 시집 올 때 진짜 똥꾸러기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지금 저한테 시집 왔거든요. 뭐 밖에서 들어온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되는데 그 이후로 저 인생에 풀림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한복 입으셔야겠어. 저희 청학동 가셔야겠다. 요즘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아버님. 어? 그런 세상 아닌데. 자, 어쨌든 연세가 있으시고 그러한 세월을 살아오셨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친가에 그런 유전이 있을 수 있고 외가에 유전이 있을 수 있고. 근데 없어요. 본인 두 눈으로 본 것도 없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 마누라하고 정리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 집은 그렇죠.
그래요. 왜 자꾸 빙빙빙빙빙 돌려요? 어? 하고 싶으면 딱 찍어서 얘기를 하면 되지. 내가 맞춰주길 원해요? 근데 할머니가 화가 나. 우리 할머니가 지금 홍시에도 대주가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대. 가장이 가정을 지켜야 하는데 지키지를 못하고 지금 나 살겠다고 주랭랑 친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이혼하고 싶어요. 근데 마누라가 말을 잘 안 듣습니다.
본인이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내세웠겠지. 어? 우리가 애기들을 싸질러 놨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위자료를 주든 양육비를 주든 뭐라도 줘야지. 본인 애기들 다 데리고 온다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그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돈 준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본인 뭐예요? 뭐를 책임지는 거예요 지금? 나만 지금 이 불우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나만 도망가겠다는 거잖아. 근데 어느 미친 여자가 그거를 생각이 바뀌었다고 그걸 하겠어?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제가 솔직히 저 심정을 말씀드릴게요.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똥꾸러기 찢어지게 가난한 여자를 제가 구제해다시피 진짜 마음에도 안 들지만은 하고 구제해줬는데 지금 와서는 그렇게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놔도 막 보따리 내려놔 심정으로. 그래요! 내가 거기까지 이해를 해요. 위자료까지는 내가 줄 마음이 있어요. 한 3천 정도를? 한 3천 정도를?
지금 장난해요?
요즘에 뭐 3천 갖고 애기 둘을 어떻게 키워? 셋이잖아. 아픈 애가 둘이고, 멀쩡한 애가 하나인데, 멀쩡한 애 하나 키우는 것도 3천만 원 갖고 부족한데 아픈 애 병원비면 뭐며. 그렇다고 마누라가 일이라도 했어? 본인 뒷바라지하고 아픈 애기들 둘 간병하고 뭐하고 새끼들 지금 학교 보내고 뭐하고, 무슨 능력이 있다고 이제 와서 일을 하라고 하고, 뭐 집이라도 하나 해주고 달달이 양육비라도 줘야지. 안 그러면 아버님이 키워야지. 말도 안 되는 생각하고 있잖아 지금. 이거를 뭐를 잘 되게 말이 안 돼. 나 지금 어안이 벙벙해 아버님. 이거 말이 안 되는 소리야.
아니, 저 입장에서는 진짜 저희 집안은 너무 공감하고.
자, 오케이. 다. 그래, 마누라네에서 무슨 잘못이 했고 그래 다 그렇다고 쳐. 마누라 집에서 시켰어? 결혼하라고? 자, 마누라가 어리죠?
좀 나이 차이.
그래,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고 어렵고 배운 거 없는 거 몰랐어요?
저 입장에서 약간 걷어매긴다는 심정으로.
말이 청산유수야. 마누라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진짜로. 대단하다. 본인이 가난한 거 몰랐던 것도 아니고 배운 거 없는 것도 몰랐던 거 아니고 본인이 먼저 꼬셔댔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먼저 마음 돌려갖고 결혼시킨 거고 한 거고. 응? 그래놓고 이제 와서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이젠 또 남 탓이고, 그게 본인 집안의 그 철학이야? 대단하다는 그게 철학이냐고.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버님. 요즘 시대를 떠나서 그거는 이 정상 제적이 아니에요. 그 생각은 인간 대 인간, 여자 남자를 떠나서 인간 대 인간으로 그러면 안 되지. 몇십 년을 인생을 갖다 바쳤는데 아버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안 되는 거야. 응? 이혼하실 거면 다 주세요. 다 주시라고. 그 여자가 원하는 거 다 주시라고. 그 애기들 키우는 것만 해도 정말 그 돈을, 그거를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지만 그 돈만 해도 아버지 전재산 축에도 못 껴. 이혼하고 싶으면 다 주세요. 그거 아니면 안 돼요. 마누라가 미쳤어? 그럼 소송 걸지? 그럼 아버님이 소송 건다고 이기겠어? 져요. 진다고요. 저는 법을 알지 못해요. 변호사도 아니고 판사도 아니고. 허나 이렇게 법적인 문제로 많이 오죠. 특히 이혼 관련돼서 많이 와요. 돈 때문에. 그러면 운이라는 게 있어요. 아무리 법이 옳고 그름이 따져도 운이 없으면 판사 떡을 못 보고 검사 떡을 못 보고 변호사 떡을 못 보면 아무리 합법이라도 지게 돼 있어요. 맞는 일이라도 지게 돼 있다고. 근데 본인은 죄송한 얘기지만 100% 져요. 이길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나중 가서 망신당하지 말고 마누라 편 들어줘. 그러고 나오는 건 아무도 뭐라 안 그래. 마누라도 그러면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혼해줄 거야.
저는 지금 선생님을 찾아뵈는 거는 잘했다. 넌 태만이 잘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서 이제 찾아왔는데 그걸 띄워가 지금 붙인 격이네요.
아니 진짜 말 맞다. 나 빙다리 핫바지로 봤네 아빠가. 내가 어리고 이러니까 좋은 말만 할 것 같고 착한 말만 할 것 같아서 온 사람 되게 많거든. 나 욕해버려요.
아니 저는 선생님께서 저 편을 들어주실 줄 알았는데, 아 그거 아무것도 없고 참 병신 같은 여자, 병신 같은 여자 그 얘기를 손을 들어줄 줄은 진짜 몰랐네요.
네.
아, 솔직히 말해서 말씀 실망입니다.
실망하셔도 돼요.
저한테 시집올 당시에 진짜 사람 무시 못했어요. 한마디로 병신이었어. 한마디로 병신이었어. 병신이가 구제해주는데 왜 이런 소리를 내가 듣고 있어야 돼요.
말 조심하세요.
대주님 말 그만하세요. 이제 대화가 안 돼. 어? 아버님의 사상이고 생각이고 가치관이고 다 알겠고요. 우리 신당에서 드릴 말씀 다 드렸고, 어? 이런 식으로 상담할 수가 없겠어. 어? 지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어? 내가 정말 좀 이 유튜브로 봤을 때 나이가 어리고 뭐 이런 거 보고 순수하게 그냥 착한 말만 해주고 편만 들어줄 것 같아서 오신 것 같아. 저 안 그래요. 어? 그렇게 나이 어리다고 무시받을 만큼 노력 안 하지 않았어요. 아버님 대화 안 될 것 같고 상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만 돌아가세요. 저는 드릴 말씀 다 드렸고 이거는 아버님이 사람들이 다시 해야 돼. 그리고 그렇게 애기 봐주고 이렇게 본인한테 평생을 헌신한 사람한테 그런 험한 말 하지 마세요. 정말로. 어? 부탁할게. 더 이상 내가 나갈 얘기는 신령님 얘기가 아니라 내 욕밖에 안 나가니까 그만하시고 가세요. 이제 정리하시고. 아시겠죠?